자, 골반의 천골 위에다가 지지를 하게 되는데, 이 척추는 늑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척추 마디마디 관절이 있기 때문에 압이 갑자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항상 무게중심을 갖다가 골반이 가장 튼튼하죠. 뼈가 무게중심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사지를 해 나가는데, 이제 요 무게중심이 되는 이곳을 이제 mother's hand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 찍어가면서 올라가는 걸 갖다 메신저라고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이 등배부에서 제일 많이 이제 마더라고 이제 그 메신저 얘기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테크닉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방광경을 이제 예로 들면, 이 골반 위에다 올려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메신저가 그 컨택 위치에 가면 몸의 중심이 메신저 쪽으로 쏠리고요. 그 다음에 mother's hand가 메신저 위에서 압을 적용합니다. 다음 단계로 갈 때는 반대로 이 골반 위에 mother's hand가 위치되고요. 다시 몸이 마더 쪽으로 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돼 있어요. 자, 양경은 이제 머리에서 이제 발로 내려옵니다. 그러니까 이제 mother's hand는 여기 있고 메신저는 위서부터 이제 역으로 내려와야 되겠죠. 하나, 둘. 자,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는데요. 내려올 때 이제 상대가 등치가 크고 시술자가 작을 경우는 압이 좀 안 스밀 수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이제 이렇게 겹을 합니다. 그리고 상체 무게를 올리고요. 모래에 물이 스미듯이 천천히 깊게 넣으셔야 돼요. 다시 mother's hand가 원위치로 오고요. 메신저가 곧 따라옵니다. 다시 겹장을 하고요. 자, 이게 제가 조금 빨리 하는 감이 있습니다. 이거보다 훨씬 늦게 하셔야 돼요. 이거는 이제 지금 촬영하고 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성급하게 하는 모양인데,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메신저, mother's. 여기는 이제 두 개의 선이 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제 등배부가 좀 넓죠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합니다. 이렇게 또 위서부터 하방 방향으로 몸의 비중을 위쪽으로 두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촘촘하게 내려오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더 강한 압을 원할 때는 옆으로 이렇게 앉으셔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전환, 주두를 사용합니다. 이때 이제 피술자하고 시술자는 이제 스킨십이 일어나게 되는데, 서로의 기를 공유한다, 뭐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위쪽은 왼쪽으로 하시고요. 점점 밑으로 내려가게 되게 되면 이제 동선이 안 나옵니다. 이때는 이제 방향을 바꿔서 다시 오른손으로 해 나가시면 되겠어요. 이 마사지라는 게 서로 신체와 신체가 닿는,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그 신뢰감과 공감을 얻게 되는 이제 그 하나의 테크닉인데, 이런 그 신뢰감이 상대한테 더 편안한 감을 줄 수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이제 그 시술자의 그 어떤 매너라든가 그 시술자의 그 어떤 신뢰감이 매우 중요합니다. 시술자의 이런 어떤 스킨십을 피술자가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이런 테크닉은 이제 힘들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등 배부는 아까처럼 mother's hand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. 적절한 스킨십에 주두를 사용해서 한 상부에서 한 세 군데 포인트를 잡고 하부에서 세 군데 포인트를 적절히 잡으면서 경락혈의 기공을 갖다가 그 기공의 이제 기혈순환을 도우면 되겠어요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그 상체에서 상체 이제 경락을 푸는 방법입니다. 이 라인을 따라 하체까지 같이 내려가줘야 돼요. 하체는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 내측, 중앙, 바깥쪽이 있습니다. 자, 내측을 할 때는 내측을 오픈한 상태에서 따라 내려가고요. 가운데는 정중앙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바깥쪽은 이렇게 해서 그 dragon's mouth로 대퇴골을 따라서 압을 주면서 내려가시면 되겠어요. 반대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시술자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안쪽에서 역으로 해 나옵니다.
자, Dragon's Mouth 중앙입니다. 그 소양. 자, 바깥쪽은 다시 이렇게 묶어놓고 Dragon's Mouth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배부에서 그 경락, 배부에 있는 경락을 이제 풀게 된 것이죠. 요거보다 조금 더 복잡하고 다양한 테크닉이 많이 있지만 가장 basic한 걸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겠어요.